칸 라이언스는 2011년부터 소위 Creativity Festival로 이름을 바꾸고 칸 라이언스라는 이름을 쓰게 됐는데요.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칸 라이언스에 오는 고객들이 예전에는 creative director, planner 등 광고 에이전시 회사에서 주로 왔습니다만 요즘은 마케터, 엔터테이너 혹은 educator, 그다음에 미디어 쪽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올해 한국 칸 라이언스 by 서울 페스티벌에 오신 분들을 보면 다양한 분들이 모여서 저희가 올해 새로 이벤트를 연 Creators Table에서 토론을 나누고 런던에서 초빙하신 마케터나 창업자들과 토론을 하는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. 칸 라이언스 코리아가 한국 industry에 많은 영감을 주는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
보통 많은 분들이 칸 하면 그 수상작들을 보시는데 많이 치중하시는데요. 사실 칸은 그보다 훨씬 많은 것을 담고 있습니다. 생각을 넓히는 곳, 생각을 여러 가지로 해볼 수 있는 곳, 그리고 여러 가지를 논의해 볼 수 있는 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행사에 참여하시는 많은 분들이 어떤 생각을 얻어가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칸 라이언즈 서울 축하드립니다.
칸 라이언 서울 감사합니다.